대북전단 금지법 폐지에 동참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정은 정권이 구일구 군사합의를 깨고 우리 영내에 무인기를 침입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구일구 군사합의를 지키지 않은 북한에 이행 척후 규탄할 대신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의 대응 잘못으로 여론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이번에 북한 무인기를 격추하지 못한 기본 원인은 구일구 군사합의를 맺고 비행금지구역을 설정하여 우리 군이 지난 오 년 동안 이 지역에서 정상적인 공중훈련, 방공훈련을 할 수 없게 만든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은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 우리 군을 꽁꽁 묶어놓은 것도 모자라 김여정의 하명에 따라 남 대북 전단 금지법을 만들어 우리가 휴전선 일대를 평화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정책적 지렛대를 없애버렸습니다. 김정은 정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휴전선에서 바로 북한 군인들을 대상으로 한 대북 확성기 방송입니다. 북한이 휴전선 지대에 나와 있는 칠십여만의 북한 군인들 대부분은 군에 입대하기 전에 고향에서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매일 보아왔던 엠지세대들입니다. 휴전선 지대에서 최근 탈북한 북한 군인들의 증언에 의하면 힘들고 지난한 군 생활에서 제일 기대하고 즐거웠던 순간이 휴전선 보초소에 나와서 대북 확성기에서 흘러나오는 한국 노래, 뉴스, 날씨 등을 듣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이 휴전선을 평화적으로 관리하고 전쟁을 억제하는 데서 가장 빠르고 가장 효과적인 방도라는 것은 역사가 증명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목함지뢰 사건 시 김정은은 휴전선 지역의 준전시 상태를 선포하고 모든 장사정 포문을 열고 서울 수도권을 타격한다고 호세를 부렸습니다. 당시 박근혜 정부는 바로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하는 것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러자 그렇게 오만방자 허세를 부리던 김정은 정권이 제발 대북 확성기 방송을 꺼달라고 애걸하면서 먼저 남북 고위급 협상을 제안했고 목함 지뢰 사건에 대해 유감을 표명하고 결국은 꼬리를 내렸습니다. 평화는 이렇게 지켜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대북 전단 금지법에 묶여 군 통수권자이지만 휴전선 일대에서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라는 북한의 추가 도발을 막는 억제 수단을 지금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발의한 대북 전단 금지법 폐기 법안이 올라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는 여야가 따로 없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하루빨리 대북전단 금지법 폐지에 동참하여 윤석열 정부가 휴전선 지대를 평화적으로 관리하고 김정은 정권의 추가 도발을 억제할 수 있도록 협조하기를 바랍니다.
예.